어, 야스퍼스는 독일의 철학자인데요. 에, 하이델베르크 대학교에서 심리학을 강의하다가 나중에 이제 철학으로 어, 바꾸어서 <clears throat> 강의를 하셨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에 이제 히틀러가 이제 수상이 되죠. 그래서 집권을 합니다. 에, 아내가 유대인이었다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어, 교수직을 박탈당합니다. 아, 굉장히 에, 아픈 순간이죠. 아내하고 숨어 지냈고 이제 체포가 되면은 함께 자살을 하자 이렇게 어, 부인하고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굉장히 아주 낭만적인 면도 굉장히 많으신 분인 것 같아요. 예, 이제 히틀러가 실패하고 이제 독일이 이제 항복하고 난 후에 어, 교수진들 중에서 나치에 협력한 사람들은 이제 학교에서 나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야스퍼스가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나치하고 타협하지 않은 교수가 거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야스퍼스의 제안이 실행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야스퍼스는 굉장히 실망을 합니다. 예, 어떤 학자의 양심으로 굉장히 이제 마음에 굉장히 부대낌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이제 스위스 바젤 대학에서 이제 에, 교수직을 계속 이렇게 프로포즈를 해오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에, 결국은 이제 수락을 하고 에, 바젤 대학으로 이제 학교를 옮깁니다. 이 바젤 대학은 이십 세기 최고의 신학자인 칼 바르트가 있었던 학교였고, 그래서 어, 정말 세계적으로 유명한 학교가 되었고, 지금도 뭐 세계 랭킹 아주 손꼽히는 그런 대학인데요. 음, 여기에서 이제 에, 교수를 하고 스위스 시민권을 취득을 하고, 에, 돌아가실 때까지 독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 상처를 계속 안고 살았던 거죠. 네, 나치에게 협력한 교수들이 계속 남아서 강단에 서서 아이들을 가르친다? 이것에 대해서 동의가 안 되니까 결국은 이제 어, 고국으로 끝까지 돌아가지 않고 바젤에서 어, 최후의 생애를 마치게 됩니다. 야스퍼스는 자기의 이런 삶을 살아가면서 어, 이런 거를 깨달았어요. 내가 변화시킬 수도 없고 피할 수도 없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영역이 존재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히틀러의 집권, 히틀러의 폭정, 히틀러에 의해서 교수직에서 쫓겨나는 등등 자기 이 인생이 내가 뭘 잘못해서 그렇다고 한다면 이해를 하겠는데, 예, 그런 상황을 내가 내 힘으로 변화시킬 수도 없고 그걸 피할 수도 없고 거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내가 잘한다고 해서 어, 내 삶에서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은 아니구나. 내가 아무리 잘해도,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내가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내가 아무리 정직하게 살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 나에게 다가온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은 거죠. 이거를 한계 상황이라고 불렀습니다. Grenzsituation, 한계 상황이라고 불렀습니다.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 있다는 거죠. 인용하겠습니다. 한계 상황은 나는 항상 어떤 일정한 상황 안에 있는 현존으로서 존재하고 일반적으로 모든 가능성의 총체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우리 모두는 한계 상황이라고 하는 상황 안에서 살지 상황 밖에서 나가서 살 수가 없다는 거죠. 아직 코로나라고 하는 상황 안에서 우리가 살아야지 코로나 상황 밖에 나가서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진로가 불투명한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 안에서 살아야지 어느 누구도 한 사람도 이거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능력이 뛰어나고 내가 아무리 믿음이 좋고 한다 할지라도 이 진로가 불투명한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코로나라고 하는 상황, 이 상황 안에서 살아야지 어느 한 사람도 밖에 나가서 살 수가 없습니다. 이, 이 한계 상황을 크게 야스퍼스는 네 가지로 요약을 했습니다. 죽음, 고통, 투쟁, 죄책. 죽음이라고 하는 상황 안에서 우리가 살죠. 우리 다 죽습니다. 한 명도 예외가 없죠. 고통, 코로나라고 하는 고통, 이거 우리가 어쩔 수 없는 한계 상황이죠. 진로의 불투명이라고 하는 여러분의 아픔, 이거 피할 수 없는 한계 상황이죠. 투쟁, 싸움 속에서 살아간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안 싸울 수가 없어요. 내가 아무리 고고하게 살려고 해도 안 싸울 수가 없어요. 싸움을 걸어오는 사람도 있고, 나에게 부당하게 나를 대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이 세상에는 불의함이 있기 때문에 싸움을 벗어날 수가 없죠. 부부도 싸우니까요. 죄책, 죄를 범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내가 믿음이 좋아도 죄를 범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 대표적인 이런 네 가지의 한계 상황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예, 예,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고통에 대한 것 하나만 소개하겠습니다. 죽지 않고도 자기 자신을 상실하는 것, 쇠약해진다는 의미에서의 노년기의 병, 타자의 힘에 의한 파멸과 그 결과로 오는 모든 형태의 노예와에서의 종속, 배고파야 함, 고통은 현존의 위축이고 부분적인 파멸이다. 내가 꼭 죽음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수많은 고통 속에서 살아가죠. 그 중에는 이런 것도 있다는 거죠. 나 자아를 상실하는 것. 내가 없는 거죠. 쇠약해져 가지고 나이가 들면은 이제 병이 생기죠. 혈압, 뭐, 어, 당뇨 이런 게 막 생기죠. 타자의 힘에 의해서 내가 노예가 되어지는 것, 나의 어떤 자율성이 확보되지 않는 것. 히틀러 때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굉장히 아파했고 고통이었죠. 그리고 배고픈 것. 이런 고통이 우리들에게 반드시 있다는 거죠.
자, 이러한 죽음과 고통과 어, 이 죄책감과 싸움 속에서 살아가는 이런 한계 상황을 내가 어찌할 수가 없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거냐? 절대자에 대한 신앙으로 이거를 극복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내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남아있는 것은 절대자의 개입밖에 없다는 거죠. 인용하겠습니다. 초월적 존재가 실존에게 현현할 때, 자, 우리가 기독교에서 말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에 나타나실 때, 현현할 때, 그것은 자체로서가 아니고 하나님 자체가 나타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무엇으로 현현하느냐? 암호로서 현현하며, 암호는 초월자를 현재화시키는 존재이다. 암호로 존재, 암호로 나타나신다는 거죠. 암호로 현, 현현하신다는 거죠. 그 암호가 뭘까요? 하나님의 소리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말씀이죠. 근데 그 말씀은 한국어도 아니고 영어도 아니고 인간의 언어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어죠. 그래서 지금 암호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언어입니다. 암호, 말씀을 통해서 오시니까 우리는 그 말씀으로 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게 관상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리고 신앙하고, 이게 믿음이죠. 그런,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런 통로를 통해서, 신앙의 통로를 통해서 우리는 한계 상황을 극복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니까 나의 한계 상황도 다 컨트롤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한계 상황을 이겨낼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인용하겠습니다. 초월자는 결코 형상화되거나 신체성으로 나타나지 않는다. 자, 이런 flesh, σάρξ, 헬라어로 σάρξ인데요. Flesh, 영어로 flesh. 이, 이, 이 flesh로 하나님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꾸 하나님의 이런 flesh를 보기를 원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불가능합니다. 인간은 인간 자신의 언어로 초월자와 의사소통할 수 없다. 저는 이 문장에서 굉장히 은혜를 받은 문장인데요. 내가 나의 이 생각과 나의 이념과 나의 이데올로기와 나의 철학을 하나님께 막 주장을 해가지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거죠. 그건 하나님의 암호의 세계가 아니라 그건 내 욕망의 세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어의 세계에 내가 들어가야 하나님의 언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암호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지. 하나님의 언어에 대해서는 완전히 무관심하고 다 배제해버리고 나의 언어만 막 내세우고 시작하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거죠. 인간은 초월자의 암호 해독을 통해서만 그 앞에 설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성서 묵상을 하고 말씀 묵상을 하고 그 말씀을 해석하고 또한 말씀을 나누고 저 같은 경우는 또한 그 말씀을 선포하고 이런 일을 하는 이유가 그 말씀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칼바르트의 주장이기도 하죠. 말씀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난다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어, 주의해야 될 것이 있는데, 내가 주도하는 언어로는 초월자를 만날 수 없다. 내 욕망에서 나오는 막 언어를 쏟아내 가지고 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불가능하다. 초월자의 언어를, 하나님의 언어를, 그리스도의 언어를 내가 받아들일 때에 초월자를 만날 수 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거죠. 자, 근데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 중에, 그리스도의 말씀 중에 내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들이 있는 겁니다. 자, 이때 우리들의 그리스도인들의 고민이 생기는 거죠. 자, 오늘 마태복음 십오 장이 오늘 성서 본문인데 한 여성이 등장을 하는데 한계 상황이에요. 딸이 아팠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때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소리를 듣는데 이해가 안 가요. 이 여성 보고 막 개래요. 예수님이 막 개, 개라 그래요. 개라고. 그걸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받아들이기 어렵지요. 그리스도의 암호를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거예요. 자, 이, 이, 이 한계 상황의 상황을 극복하는 장면의 말씀이 오늘의 성서 본문 마태복음 십오 장입니다. 주 삼십 년경 삼십 대 초반의 청년인 예수님의 목표와 관심은 무엇이었을까요? 사람을 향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예수님의 목표는, 우리가 지난주에 새로운 학기의 새로운 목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데요. 예수님의 목표는 사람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물질을 획득하는 것, 명예를 얻는 것, 권력을 획득하는 것, 이런 것 전혀 아니었고, 사람들이 사람답게 기쁘게 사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목표요 관심이었던 거죠. 자, 그래서 갈릴리에 있는, 옆에 있는 갈릴리 지역의 게네사렛이라고 하는 한 마을에서 말씀을 전하다가, 암호를 전하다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게 핵심인데요. 예수님의 암호에 이것을 전하다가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신 거예요. 왜 가셨을까요? 두로와 시돈 지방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의 마음이 가는 거죠. 그들도 사람답게 사람답게 기쁘게 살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두로와 시돈으로 가신 거죠. 자, 지도를 보시면은 어, 아래쪽에 제가 원형을 친 것이 게네사렛이죠. 예, 게네사렛에서 자, 이 북서쪽으로 쭉 올라가시면은 두로가 나오죠. 예, 여기까지 쭉 가신 거죠.
이 두로는 현재 레바논의 티레입니다. 티레. 지난 화요일 날 우리나라하고 축구를 한 그 레바논이라고 하는 나라죠. 옛날에는 여기가 페니키아입니다. 페니키아. 영어 알파벳을 만든 페니키아가 바로 여기 레바논입니다. 여기 티레, 이게 두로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가신 거죠. 갈릴리 호수에서 북서쪽으로 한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이렇게 떨어져 있는 도시였고요. 지중해 안에 있는 항구 도시였고요. 최초로 알파벳을 사용하면서 바다를 지배했던 페니키아의 본고장이고요. 그래서 이 여성은 페니키아의 후예니까 자존심이 엄청나게 센 여, 여성입니다. 세계를 막 어, 바다를 호령했던 그런 에, 나라였으니까요. 그런데 여기는 이방인 지역이니까 유대인들이 접촉을 기피했던 지역이죠. 유대인들의 법에는 이방인을 접촉하는 것은 불법이라고 되어 있어요. 접촉하면 안 돼요. 그래서 열두 사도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이방인 지역에 말씀을 전하러 안 갔어요. 예루살렘에만 있었어요. 그래서 빌립이라고 하는 집사가 최초로 이방인 지역에 가서 말씀을 전하죠. 세례도 베풀고. 그래서 그랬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유대, 유대법을 지켜야 되니까 이방인 접촉을 안 하려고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거기 간 거죠. 왜냐하면 사람답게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셨으니까요. 거기에서 가나안 여자 한 사람을 만난 거죠. 이 가나안 여성이라고 하는 것은 김용문 교수 주석입니다. 가나안 토착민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혐오와 공포의 대상이었다. 출애굽을 해가지고 가나안에 들어가잖아요. 엄청나게 싸웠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혐오의 대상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 혐오의 대상인 여성이 지금 나타난 거예요. 예수님 앞에 나타나가지고 막 외치는 거예요. 예, 미완료형이니까 계속해서 한 번만 한 게 아니라 반복해서 계속해서 외쳤다라고 하는 의미를 예, 담고 있습니다. 그녀에게는 찢어지는 아픔이 있었어요. 딸이 귀신이 들려가지고 사람답게 못 살고 있는 거죠. 얼마나 사랑스럽고 예쁜 딸이겠어요. 근데 그 딸이 귀신이 들려가지고 환청을 보고 환영을 보다가 팍 떨고 입에 거품을 몰고 막 쓰러지고 혼절하고 하는 모습을 이 엄마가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건강하게 사람답게 기쁘게 살기를 원하는 게 엄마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때 엄마는 내가 딸을 키우면서 뭔가 잘못해서 내가 아이에게 이런 질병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혹은 내가 죄가 많아서 이 아이가 이렇게 벌을 받는 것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막 자책하는 거죠. 딸의 그 거품 모습은 뭐, 거품을 물고 쓰러지는 모습을 볼 때마다 자기 자신을 자책을 하는 거죠. 얼마나 그 엄마의 마음이 찢어지게 아팠겠습니까? 바다에 자신의 몸을 던져버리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죠. 그래서 너무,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찢어지니까 계속해서 울부짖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이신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여기 우리가 주목할 단어와 문장이 주님이라고 하는 단어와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라고 하는 문장입니다. 주님은 헬라어로 키리에입니다. 키리에. 어, 성당에서는 늘 부르는 찬송 중에 하나죠. 키리에, 키리에, 키리에 엘레이손, 키리에 주님, 영어로 하면 로드, 주인님이에요. 주인님, 주인님, 엘레이손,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 키리에 엘레이손을 매주 성당에서는 반드시 부르죠. 적대자들은 그 당시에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불렀지 주님이라고 안 불렀습니다. 주님이라고 하는 말은 나의 주인님이라고 하는 뜻이고 당시에 로마 황제에게 쓰던 호칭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주인님, 키리에, 로드, 주님 이렇게 불렀는데 그녀가 예수님을 키리에라고 부른 거예요. 디다스칼로스, 선생님이라고 안 부르고 키리에 주인님, 주님이라고 부른 거죠. 굉장한 파격적인 사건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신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죠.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직 신앙의 단계에 입문하지 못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신 것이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엘레이손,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한계 상황의 한복판에서 예수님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울부짖죠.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 앞에서 나를 과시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청하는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죠. 내 딸이 귀신이 들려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아픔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린 거죠. 이때 예수님이 대답을 하지 않으십니다. 이때 이 여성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무시당한 거죠. 사람 취급을 안 하고 있는 거죠. 사람 대접을 안 하고 있는 거죠.
제가 수업 시간에 수업하다가 학생들에게 뭘 이렇게 질문하면 아무 대답을 안 할 때가 있어요. 예. 그때 제가 쓰는 농담 <laughs> 유머가 지금 사람 말이 말 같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웃더라고요. <laughs> 이게 뭐, 뭐 질문을 대답 안 하면 사람 취급 안 한 거잖아요. 지금 그녀도 지금 그런 느낌을 받고 있는 거죠. 영어 성서 어, 메시지 바이블에 Jesus ignored her. 아, 이렇게 돼 있어요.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셨다. 이 부분에 대한 구절이 예수가 그녀를 무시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시한 거죠. 제자들이 간청합니다. 저 여자가 우리 뒤에서 외치고 있으니 그를 안심시켜서 떠나 보내주십시오. 예수님이 대답을 하죠. 나는 오직 이스라엘 집의 길을 잃은 양들에게 보내심을 받았을 따름이야. 히브리인들에게만 내가 응대하지 이방인은 내가 응대하지 않을 거야. 이런 거잖아요. 이방인은 내가 상대하지 않을 거야. 아유, 얼마나 모욕입니까? 굉장한 모욕이죠. 인종을 가지고 이렇게 차별한다고 하는 생각이 들면 굉장히 이거는 모욕인 거잖아요. 자, 이때 대부분의 여성이라면 화를 내면서 가버렸을 것 같아요. 근데 그녀는 예수님께 무릎을 꿇어요. 여기 무릎 꿇다가 헬라어 성서에 προσκυνεῖ, worship이에요. 예배를 드렸다는 말이에요. 그냥 뭐 이렇게 단순히 이렇게 인간적으로 무릎을 꿇었다는 게 아니라 예, 예수님께 예배를 드렸다는 의미입니다. 킹 제임스 버전에도 역시 worship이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시리아 제국 중에 가장 욕망스러운 바다의 전사 페니키아 후예인 이 여성이, 자존심이 엄청나게 센 여성이 자신을 무시하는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예배를 드리면서 간청을 해요. 절박한 마음으로, 절실한 마음으로. 저는 오늘 이 친구들한테 강조하고 싶은 게 이거예요. 절박한 마음, 절실한 마음. 여러분이, 여러분이 소원하는 바가 있다면, 이번 학기에 소원하는 바가 있다면 그거를 절실한 마음, 절박한 마음으로 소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한 학기를 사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녀의 절박한 마음, 절실한 마음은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딸이 낫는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예수님의 대답이 자녀들의 빵을 집어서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와, 아예 대놓고 면전에서 그녀를 지금 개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잖아요. 엄청난 모욕적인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녀에게 이게 문제가 안 돼요. 왜냐하면 자존심을 다 내려놨기 때문에 문제가 안 돼요. 예수의 암호를, 예수의 소리를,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창조적 소리를, 예수님의 창조적 발성, 그 세계에 이미 들어갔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그 예수의 소리를 분석하지 않아요.
이미 그냥 예수님 앞에 굴복을 해서 예수님의 어떤 소리도 다 내가 수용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이미 먹은 거죠. 이거를 뒤에 가서 예수님이 그거를 믿음이라고 부르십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얻어먹습니다. 아, 정말 압권이죠? 예, 주님 그렇습니다. You are right. 예요. 헬라어로 나인데요. 영어로는 S, S, yes, you are right. 네, 맞아요. 저 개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맞죠? 제가 개죠? 그러면 주인이 밥을 먹으면서 옆에 있는 개에게 부스러기라도 먹을 거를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님도 나한테 부스러기라도 줘야죠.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개잖아요. 맞잖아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면서 예수님의 주권을 전적으로 인정하며 예수님의 암호의 모든 세계를 다 그거를 인정하면서 딸을 위해서 끝까지 간절한 마음으로 절실한 마음으로 간청하는 여성을 보면서 예수님의 마음이 움직였어요. 여자여, 참으로 네 믿음이 크다. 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믿음이 뭘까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전적인 주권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암호의 소리의 세계를 모두가 내가 다 그걸 인정하고 그 세계에 들어가고 내 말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소리를 다 내가 인정을 하고 절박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으로부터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십시오라고 간청하는 것, 이것을 지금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 믿음을 보시고 소원대로 되어라. Hos thelis, as your desire, 원하는 만큼, 네가 원하는 것만큼 소원, 너의 소원이 이루어져, 네 소원대로 되어라. 그때에 그녀의 소원대로 딸이 나았습니다. 소원이 현실이 된 거죠. 지난주에 나눴던 에, 지난 학기에 실패했더라도 이번 학기는 새로운 학기니까요. 다른 학기니까요. 여러분 새로운 목표를 세우자고 말씀을 나눴는데요. 어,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여러분의 목표, 여러분의 소원, 어, 그것이 현실이 되어지는 그런 이번 학기가 되기를 바라고요. 그 소원이 여러분이 현실이 되려면 그 소원을 향한 절박한 마음, 절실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소리에, 예수님의 말씀의 세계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받으시면서 간절하게, 절실하게 예수님께 여러분의 목표와 소원을 어, 아뢰어서 여러분의 소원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이번 새로운 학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주님, 새로운 학기를 주시고 새로운 희망과 새로운 목표와 새로운 소원을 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소원이 저 자신을 힘들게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불안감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온 우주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믿음의 씨앗이 발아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셔서 날마다 말씀을 통하여 나를 만나 주시고 나의 삶을 인도해 주심을 내가 믿고 그 주님 앞에 나의 아픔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절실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나의 목표와 나의 소원을 아뢰어서 우리 친구들의 간절한 절박한 소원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새로운 학기가 되도록 은혜와 은총을 부어주시옵소서. 이러한 믿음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의 마음을 예물에 담아 드리오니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물을 드리는 손길 위에 크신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